국절이면 뭐 어떻노? 사는데 아무 지장 없더라. 아빠가 볼 때는 막 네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로 똑똑한 사람이다. 대학 나오고 박사 달고 이런 거 다 필요 없다. 사는데 그런 종이 쪼가리가 뭐 필요하노? 너한테 죄 안 짓고 내 밥벌이만 잘하고 살면 되지 뭐. 정보이 니도 대학 안 들어가도 아빠는 괜찮다. 네 엄마 봐라. 대학교 안 나와도 얼마나 잘 사노? 우리 정보이, 아빠는 네가 아빠 안 닮고 네 엄마 닮았으면 좋겠다. 네 엄마 진짜 대단한 사람 아이가?